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사 년 된 삼십 대 여자입니다. 저는 비록 낳은 정에서는 버림을 받았지만 자라는 과정에서는 기른 정을 듬뿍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저를 이렇게 길러주신 지금의 엄마에 대한 감사함은 말로 이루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물론 저를 낳아준 생모에 대한 상처는 성인이 된 지금도 아물지 않았지만요. 이런 제 마음을 알면서도 남편은 남편 자신과 친정엄마 사이에서 제가 한 사람만을 선택하기를 강요하더군요. 저는 어떻게든 다 같이 행복하게 살고 싶었지만 더 이상 엄마가 저로 인해 희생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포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제가 네 살, 언니가 여섯 살일 때 저희를 낳아주신 생모께서 집을 나가셨습니다. 고모에게 듣기로는 동네 어떤 아저씨와 눈이 맞아 도망간 거라고 했습니다. 저도 그게 사실인지는 모르고 솔직히 지금도 사실이 아니길 바랍니다. 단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유가 어찌됐건 생모가 저희 자매를 포기했다는 것이었죠. 그런 생모가 그리웠던 시절도 있었습니다만 어렸을 때 만들어진 옅은 기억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흐려져만 갔습니다. 지금은 거의 기억도 나지 않네요. 생모와의 추억을 잃은 게 슬프지만은 않습니다. 그건 바로 저희를 지금까지 지켜주신 새엄마 덕분이에요. 사연을 적기 위해서 새엄마라고 처음 불러봤습니다만 사실 저희 자매는 처음부터 엄마라고 불렀어요. 처음에는 아빠가 엄마라고 부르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부르기 시작했지만 언젠가부터는 너무 당연하게 그냥 우리 엄마였어요. 새엄마라는 이름은 다른 사람이 불러준 거였지 저희에겐 그냥 엄마였어요. 엄마도 우리를 엄마 가슴으로 낳은 자식으로 끌어안고 사시면서 그런 단어는 개의치 않으셨다고 해요. 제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때 아빠와 엄마가 재혼을 했습니다. 아빠는 재혼이었고 엄마는 초혼이었지만 동네 사람들이 어떻게 저와 언니를 볼지 걱정한 엄마의 배려로 결혼식을 치르는 대신 작은 사진관에서 기념사진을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고등학생 때 그 이야기를 듣고 왠지 모르게 고맙고 미안해서 밤새 이불을 뒤집어쓰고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엄마와 아빠 사이에서는 아이가 없습니다. 그 또한 엄마의 배려였다고 들었어요. 만약에 친자식을 갖게 되면 저와 언니에게 소홀해질지도 모르겠다며 차라리 낳지 않는 편이 좋겠다고 하셨답니다. 그로 인해 아빠는 돌아가실 때까지 엄마에게 미안해했어요. 아빠를 만나서 엄마가 너무 희생을 많이 했다고요. 저랑 언니도 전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엄마는 하늘에서 우리에게 보내준 천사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아빠의 사업이 크게 흔들렸던 적이 있어요. 같이 일하던 직원의 실수로 회사에 막대한 손해가 발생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 가까이 아빠와 우리 세모녀가 떨어져 지내야만 했어요. 그때 엄마가 식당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저희를 키워주셨어요. 사실 지금도 가끔 내가 엄마였어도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기 배로 낳은 자식도 아니고 믿고 시집온 남편이 돈도 못 벌어다 주는데 도대체 우리를 왜 포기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군요.
아빠가 돈을 잘 벌 때 우리를 낳은 엄마도 우리를 포기하고 떠났으니깐요. 저와 언니는 엄마와 다른 모녀들처럼 같이 목욕탕도 가고 쇼핑도 가고 시시콜콜한 비밀 이야기도 나눌 만큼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지냈습니다. 이렇게 지금도 설명을 하는 게 오히려 어색할 만큼 그냥 평범한 모녀 사이였어요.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을 지금의 남편도 다 알고 있습니다. 남편과는 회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은 가족애가 넘치고 생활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기에 남편감으로는 딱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일 년의 연애를 하고 누가 먼저 물어볼 것도 없이 자연스럽게 결혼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에게 굳이 생모가 아니고 새엄마다라는 이야기를 하지도 않았어요. 어차피 제겐 한 명뿐인 엄마인데 구태여 그런 설명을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으니깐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서 혼인신고를 하려고 서류를 떼니 거기에 엄마에 대한 존재가 나와 있었습니다. 남편은 너무 놀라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동화책에 나오는 새엄마에게 구박을 받으며 살아온 공주 혹은 신데렐라의 주인공을 보는 듯 측은하게 쳐다보며 한동안 뭐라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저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는 아주 다르게 나랑 언니 그리고 엄마는 여느 다른 모녀지간과 다르지 않다고 설명했지만 믿지 않는 눈치였어요. 그때만 해도 남편이 뭐라 생각하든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남편이 처음부터 저희 엄마를 좋아하지 않았던 건 알고 있어요. 나중에 남편의 행동들을 돌이켜 생각해보면 피도 안 섞인 남인데 자기가 장모 대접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던 것도 같아요. 한 번은 남편 생일 때 친정엄마가 사위 먹으라며 미역국에 갈비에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주셨거든요. 사위 사랑은 장모라면서요. 하지만 남편은 감사하다는 말도 하는 둥 마는 둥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는데 제가 다 민망하고 속상해서 죽겠더라고요. 남편이 자리를 떴을 때 제가 뭐 이렇게 고생을 했냐고 봉투에 삼십만 원을 챙겨서 드렸습니다. 그러자 엄마가 한사코 고사를 하셨는데 제가 도무지 받질 않으니 그 돈을 남편한테 돌려주셨나 봐요. 집에 돌아와 제 앞에 봉투를 꺼내 보이며 뭐 이런 것까지 챙기냐고 한소리 하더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그렇다고 그 봉투를 다시 받아오면 어떡하냐고 짜증을 내자 계모 소리 듣기 싫어서 괜히 저러는 건데 무슨 오바냐면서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저를 말리더라고요. 그러다 결혼 생활 삼 년 차가 되던 무렵 아빠가 돌아가셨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사고로 한순간에 돌아가셨어요. 언니랑 제가 사망신고를 했고 부모님이 거주하시던 집과 아버지 차 그리고 저희 모녀 앞으로 나온 육억의 사망보험금까지 모두 엄마가 관리하기로 했어요. 저나 언니 사이에 아무런 이견과 잡음 없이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정리가 되었어요. 형부도 처가 재산이니 저희더러 알아서 하라며 아무 간섭도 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저희 남편 혼자서 눈에 쌍심지를 켜고 난리더라고요. 언니와 저에게 한다는 말이 자식들도 권리가 있다는 둥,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엄한 사람한테 다 뺏긴다는 소리를 하면서요.
육억이면 우리 전세로 옮길 수도 있고 어디다 투자도 할 수 있는데 왜 바보같이 그걸 엄마한테 맡기냐면서 저한테 법무사한테라도 조언을 구해보라며 사람을 달달 볶더라고요. 듣다 못한 제가 그래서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고 엄마가 아직 젊으신데 벌써 재산을 나누라는 거냐며 제가 화를 내자 저더러 세상 물정을 하나도 모른다면서 그러다 큰 코 다친다고 혀까지 차더라고요. 그 이후에도 남편은 재산 명의를 얼른 당신 명의로 돌려야 한다고 하질 않나. 다 뺏길지도 모른다며 저더러 천하태평이라고 하질 않나. 혼자 뭐가 그리 걱정인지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의 그런 모습을 계속 보고 있으니 조금씩 남편에 대한 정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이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냥 남편하고 엄마 사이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좋을까라는 고민이 대부분이었어요. 다른 사람들 보면 딸이랑 사위가 엄마를 모시고 여기저기 놀러도 다니고 사위가 아들 노릇 해주는 집도 있더라고요. 남편한테 아들 노릇까지는 바라지도 않았지만 적어도 장모님으로서 존경하고 대해주길 바랬거든요. 그러다 이번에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 엄마의 생신이었어요. 아빠가 돌아가신 뒤 처음 돌아온 엄마의 생신이었기 때문에 언니랑 저는 멋진 곳에서 식사를 대접하고 싶었어요. 그래야 아빠의 빈자리가 좀 덜 느껴질 것 같았거든요. 다행히 평소라면 예약하기 힘들었을 호텔 레스토랑에 운이 좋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엄마는 뭐 이렇게 비싼 걸 먹냐면서 저희한테 얼른 취소하라고 하셨지만 언니랑 저는 진작에 이런 곳도 같이 다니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레스토랑에 모여 코스 메뉴를 시키고 와인도 한 병 시켰더니 돈이 제법 나왔습니다. 형부가 내겠다고 하는 걸 제가 내겠다고 우겨서 제가 결제를 했습니다. 사실 언니와 형부는 둘이서 작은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게 요새 제법 매출이 늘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인지 요새 둘이서 엄마한테 이것저것 선물도 자주 해주고 모시고 식사도 많이 다니고 하더라고요. 저도 자식인데 그렇게 못해드려서 죄송한 마음이 컸기에 이번만큼은 제가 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집에 와서는 돈 벌어서 엉뚱한 데다 쓰고 있다면서 앞으로 처형네 일 아니면 자기를 부르지 말라고 하더군요. 저희 엄마랑 뭐 해야 하는 일이 있으면 처형네가 하게 두라고요. 자기는 피 같은 자기 돈 엄한 곳에 쓰기 싫다면서요. 그런데 저희는 맞벌이거든요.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 제가 얼마 전 승진을 하면서 남편보다 수입도 많아졌거든요. 그런데도 돈 쓰는 일만 생기면 마치 제가 자기 돈을 가져다 쓰는 것 마냥 말을 하더라고요. 이번만큼은 도무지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당신이 돈을 벌어오면 얼마나 벌어온다고 그런 소리를 하냐고 제가 따져 물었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돈 얘기에 관해서 그런 식으로 되받아친 건 거의 처음이었어요. 그래서인지 남편이 적잖이 당황한 듯 했습니다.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고 제가 당신이 도대체 한 달에 벌어다 주면 얼마나 벌어다 주는데 그렇게 유세냐고 계속해서 쏴붙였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저더러 그래, 네 돈으로 많이 해드려라. 그러다 뒤통수 맞고 도와달라 소리나 하지 마라고 하더라고요. 순간 뭐 저런 자식이 다 있나 싶어서 뒤통수 한 대 후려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화장대 거울 앞에 앉아 화를 식히고 있는데 엄마랑 찍은 사진이 눈에 들어왔어요. 꽃다운 나이에 우리 아빠를 만나서 자기가 낳은 자식들도 아닌 우리를 누구보다 깊은 사랑으로 키워주신 엄마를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으니 눈물이 주룩주룩 흘렀습니다. 자식들도 다 컸고 이제 아빠랑 행복하게 노후만 즐기면서 살면 되는 분인데 왜 우리 엄마 인생은 이렇게 슬픈가 싶기도 했고요. 그런 엄마에게 함부로 말하는 저런 인간을 내가 왜 서방이라 생각하고 참고 살아야 하나 생각하니까 마음 깊은 곳에서 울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도저히 이렇게는 화와 슬픔을 다스릴 수가 없어서 자동차 키만 챙겨서 엄마 집으로 향했어요. 밤 열 시가 다 돼서 딸이 집에 오니 엄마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엄마가 저에게 도대체 무슨 일인데 이 시간에 여길 왔냐면서 저부터 막 살피는 거예요. 이 큰 집에서 우리 엄마 얼마나 외로울까 싶기도 하고 마음이 복잡했어요. 저는 엄마에게 그간 남편이 해온 이야기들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사실 엄마가 제 이야기를 듣고 화를 내거나 같이 욕을 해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엄마가 다 들으시더니 갑자기 저한테 너무 미안하다면서 엄마가 생각이 짧았다고 오히려 사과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언니와 저에게 미리 유산을 나눠줬어야 되는데 엄마 때문에 괜히 부부싸움이나 하게 해서 정말 정말 미안하다고 몇 번이고 저에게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엄마는 행여 본인 때문에 저희 부부가 이혼이라도 하게 될까 안절부절 계속 제 걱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필요하면 엄마가 제 남편을 만나서 다 사과하고 대신 설명을 하면 되겠냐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 엄마를 보면서 제가 지켜야 할 사람이 누군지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저는 엄마한테 엄마, 나 이혼하는 거 하나도 두렵지 않다고 세상 그 누구도 엄마를 함부로 대할 수는 없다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엄마한테 나를 이렇게 키워줘서 너무 고맙다고 했어요. 그러자 부모가 자식을 키우는 건 당연한 일인데 왜 그런 걸 고마워하냐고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엄마랑 저는 결국 서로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눈이 퉁퉁 부은 채로 집에 오니 남편이 저를 어이없다는 듯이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당신이 우리 엄마를 싫어하는 건 확실히 알겠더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자기가 말이 심했으면 미안하지만 엄연히 너랑 너를 키워주신 그분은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라면서 지금이라도 빨리 필요한 법적 절차가 있으면 밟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하지만 당신도 나랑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잖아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어떻게 자기랑 저희 엄마랑 같냐는 거예요. 자기는 남편이고 저희 엄마는 그냥 생모 대신 저희를 키워준 사람일 뿐이라면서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고작 몇 년 같이 한 당신이 우리 엄마를 그렇게 모욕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지금이라도 우리 엄마랑 나한테 진심으로 사과하면 이혼은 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오히려 저더러 제정신이냐면서 자기는 진심으로 저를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 너 키워준 사람이 너한테 그렇게 말하랬냐면서 너네 계모가 너네 아버지 재산 독차지하려고 진짜 엄마인 척 너를 세뇌한 거라고 말하며 자기가 당장 가서 가만 안 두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때 형부와 언니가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엄마 집에서 나오면서 언니에게도 전화해 그동안 남편이 했던 막말들을 다 전했거든요. 현관을 열자 형부가 대뜸 저희 남편한테 싸가지 없는 자식이 우리 장모님을 그딴 식으로 생각했단 말이냐며 바로 남편을 주먹으로 날렸습니다. 그러자 놀란 언니가 여보 그만하라며 형부를 막아섰어요. 저는 남편에게 우리 이혼하자고, 알다시피 당신이나 나나 각자 벌어서 공동으로 생활했고 이 집은 어차피 월세였으니까 나눌 재산도 없으니 그냥 깔끔하게 갈라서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제서야 자기가 말이 심했던 것 같다고 하지만 정말 저를 생각해서 한 말이라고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남편이 오로지 엄마가 가진 재산이 탐나서 저와 엄마 사이를 이간질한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다행히도 형부랑 언니가 옆에 있어줘서 저는 제 짐만 챙겨서 엄마 집으로 갔습니다. 형부는 행여나 처제 쫓아가고 그러면 가만 안 둔다고 엄포를 놨어요. 엄마는 이 모든 일이 자기 때문인 거냐며 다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자식 앞에 걸림돌이 된 것 같다며 몇 번이고 미안하다는 엄마를 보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이튿날 바로 강남에 있는 유명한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상황을 설명하고 이혼을 하고 싶은데 가능하겠냐 물었습니다. 다행히 두 변호사를 만났는데 모두 귀책 사유가 남편한테 있기 때문에 위자료까지 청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한테 합의 이혼하면 위자료는 안 줘도 되지만 만약에 소송까지 가면 내가 지옥에 가는 한이 있어도 당신한테 위자료 받아낼 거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남편은 저더러 왜 자기를 못 믿냐며 이제는 감정에 호소하더군요. 하지만 제가 아무리 남편을 사랑했다고 해도 남편이 저를 사랑했다고 해도 엄마가 저에게 준 사랑에 비할 수 있겠나요? 그렇게 결국 저와 남편은 합의 이혼을 했고 저는 지금 엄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엄마는 지금도 가끔 저에게 후회하지 않냐고 물으시지만 제 대답은 한결같아요. 엄마를 만난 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행운이고 이제 제가 엄마를 지켜드릴 거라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